Seeing is believing에서부터 시작된 것들이 과학적인 근거에 의해서 그동안 많은 축적을 했고 소프트웨어들을 통해서 치과 의사들의 판단을 빠르게 해주고 정확하게 해주고 환자들의 이해를 높여주겠다는 겁니다. 최근에는 우리가 갖고 있는 많은 데이터를 이용해 machine learning을 통해서 치아를 segmentation 하는 거에 성공을 했습니다. 98% 이상의 성공률을 갖고 있고, 근데 뭐가 문제냐면 내한테 데이터가 있냐 없냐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저는 digital dentistry가 아니고 data dentistry라는 용어를 씁니다. 디지털 기술은 장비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 싸움이지만 치과 의사들이 장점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거는 합법적으로 데이터를 모을 수 있는 유일한 창구라는 겁니다. 저는 장비를 이용하는 digital dentistry를 지나서 이제는 어떤 데이터를 치과 의사가 어떻게 확보할지가 앞으로 치과의 가치를 좌지우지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data dentist란 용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의 화두는 커뮤니케이션을 넘어서 참여다. 내가 내 진료에 나는 참여할 수 있다. 그럼으로써 더욱더 건강에 대한 책임을 지겠죠. 이 모든 거의 중심은 데이터를 누가 갖고 있고 데이터를 어떻게 모으냐의 게임이다. 그렇기 때문에 digital dentistry에서 data dentistry로 넘어가는 걸 우리가 빨리 인지하고 이 데이터를 어떻게 모으고 keep하고 있느냐에 대한 싸움이 앞으로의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빨간불 전 단계는 어떻게 해야 되냐? Oral biofilm을 포착하는 게 중요하다. 그것도 실시간으로 포착하는 게 중요하다. Qray의 파란 빛을 쪼이면 생체 형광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치아를 자르지 않고 delta F라는 수치만으로 초기 우식증의 깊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비파괴적으로. 특히 이런 경우는 Qray로 봤을 때 굉장히 강한 붉은색의 형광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질병의 탐지와 screening, 진단에 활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 때 biofilm에서 붉은 형광이 나올까 봤더니, 여러분들이 임상에서 봤을 때 붉은색의 형광을 biofilm에서 포착을 하셨다면 적어도 그 biofilm은 침착된 지 3일 이상 된 오래된 biofilm이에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시스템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일종의 screening test에서 이걸 걸러낼 수 있는 거예요. 통상적인 환자가 내원했을 때 QRAY shot, occlusal 두 장을 찍는 거에 의해서 전반적인 병소의 형태를 우리가 정보를 끄집어낼 수 있기 때문에 screening의 단계로도 의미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과거에는 우리가 진단만 이야기했다면 지금 LinkDense 부분으로 연계가 돼서 환자조차도 붉은 형광의 의미를 이해할 수가 있는 단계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Crack을 호소하시는 분들의 어떤 그런 이제 CC를 한번 종합을 해보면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차가운 거에 민감성, 그리고 씹을 때 pain, 혹은 더 지나면 이제 가만히 있어도 아픈 이런 자발통을 호소를 하시는데요. 제 생각에는 Qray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엑스레이가 놓친 것들을 충분히 보완을 해서 더 정확한 진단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참 좋은 tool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crack을 보여주면은 환자가 제 말에 굉장히 신뢰를 합니다. 시간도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제 목소리에 확신이 생겨요. 개인적으로는 이 cracked tooth 치료는 endo oriented 된 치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균열 치아의 처치를 조금 더 자유자재로 하기 위해서는 근관 치료가 뒷받침이 되면은 훨씬 편할 수 있다라고 아마 다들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제가 보니까 crack line도 있고 이 secondary dental caries도 이렇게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 secondary infection에 의해서도 뭐 불편해질 수 있겠다 싶어서 기본적으로 그쪽 부분을 다 털어내고 이제 wall을 딱 쌓았습니다. Routine endo로 바꾼 거죠. 초진하고 제가 filling한 사진을 비교를 해보면은 무슨 차이가 있냐면 apex가 조금 더 이렇게 두툼해졌다. Apex에서의 1mm는 이 부근간이나 accessory, lateral 뭐 이런 거 다 합치면은 1mm가 10mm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거기에서 0.5mm, 1mm의 차이는 근관 치료의 성공과 실패에도 연관이 있을 수 있다.